인쇄기의 이야기는 요하네스 구텐베르크에서 시작됩니다. 구텐베르크는 15세기에 살았던 독일의 발명가였습니다. 그는 이동 가능한 활자를 사용하여 인쇄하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인쇄기라는 이 획기적인 발명은 세상을 영원히 바꿀 것입니다. 구텐베르크의 발명 이전에는 책을 손으로 힘들게 복사했습니다. 이 과정은 느리고 비용이 많이 들어 지식에 대한 접근이 제한되었습니다. 인쇄기가 발명되면서 책을 훨씬 빠르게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책은 저렴해졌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구텐베르크의 첫 번째 주요 인쇄 프로젝트는 1455년경에 완성된 구텐베르크 성경이었습니다. 구텐베르크 성경은 인쇄의 걸작이자 구텐베르크의 독창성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그것은 인류 역사의 새로운 시대, 즉 대량 커뮤니케이션 시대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인쇄기는 15세기 후반과 16세기 초에 유럽 전역으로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사회에 미친 영향은 엄청났습니다. 인쇄 기술의 발전은 정보의 대중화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인쇄기는 정보를 공유하고 소비하는 방식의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이전에는 손으로 일일이 필사해야 했던 책들이 이제는 대량으로 생산될 수 있었습니다. 인쇄기의 가장 중요한 영향 중 하나는 문해율의 증가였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책을 접할 수 있게 되면서 읽고 쓰는 능력이 널리 퍼졌습니다. 책을 더 쉽게 구할 수 있게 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읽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는 지식의 확산과 교육의 발전을 촉진했습니다. 이로 인해 교육이 증가하고 대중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육의 기회가 넓어지면서 사회 전반에 걸쳐 지식의 수준이 향상되었습니다. 인쇄기는 종교 개혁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마르틴 루터의 99개조 반박문은 인쇄를 통해 널리 퍼졌습니다. 인쇄된 팸플릿을 통해 전파된 마르틴 루터의 사상은 가톨릭 교회의 권위에 도전했습니다. 이는 종교적 변화를 촉발시켰습니다. 인쇄기는 종교적 논쟁과 새로운 사상의 전파를 위한 강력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다양한 사상과 의견이 인쇄물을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인쇄기는 또한 과학과 학문의 성장을 촉진했습니다. 과학자와 학자들은 이제 더 많은 청중과 자신의 연구 결과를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과학자와 학자들은 이제 더 많은 청중과 자신의 연구 결과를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지식의 교환을 가속화했습니다.
이로 인해 다양한 연구 분야에서 새로운 발견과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인쇄기의 도입은 인류의 지식과 문명의 발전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인쇄기가 발명되기 전에는 지식은 주로 수도원과 대학에 국한되었습니다. 인쇄기는 이러한 장벽을 허물고 훨씬 더 많은 청중이 지식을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인쇄기는 르네상스 사상의 확산을 촉진했습니다. 인본주의적 텍스트, 고전 문학, 과학 논문이 인쇄되어 유럽 전역에 배포되었습니다. 이것은 예술, 문학 및 과학적 탐구의 개화에 기여했습니다. 인쇄기는 또한 탐험시대의 역할을 했습니다. 지도, 항해 차트 및 항해 기록이 인쇄되어 공유되었습니다. 이것은 탐험에 대한 열망과 새로운 땅의 발견에 박차를 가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인쇄기는 민족 정체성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라틴어가 아닌 자국어로 된 책을 인쇄함으로써 언어를 표준화하고 공유된 문화에 대한 인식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구텐베르크의 인쇄기는 놀라운 발명품이었지만 한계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초기 인쇄기는 나무 프레스와 목판을 사용하여 인쇄했습니다. 이러한 재료는 마모되기 쉬웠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인쇄업자들은 새로운 재료와 기술을 실험했습니다. 나무보다 내구성이 뛰어난 금속 활자가 표준이 되었습니다. 인쇄기도 개선되어 더 효율적이고 고품질 인쇄물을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발전은 19세기에 인쇄 실린더가 발명된 것입니다. 이를 통해 인쇄 속도가 훨씬 빨라졌고 신문과 책의 대량 생산의 길이 열렸습니다. 18세기 후반 석판 인쇄의 발전은 새로운 인쇄 방법을 제공했습니다. 석판 인쇄는 표면이 매끄러운 평평한 돌이나 금속판을 사용했습니다. 이를 통해 더욱 상세하고 미묘한 이미지를 인쇄할 수 있었습니다. 오장식 장인의 손길 인쇄 역사의 주요 인물 요하네스 구텐베르크는 의심할 여지 없이 인쇄 역사상 가장 유명한 인물입니다. 그러나 다른 많은 사람들이 인쇄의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윌리엄 캐크스턴은 1476년 영국에 처음으로 인쇄기를 설립한 사람입니다. 그는 영어로 된 책을 인쇄함으로써 영어를 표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알로이스 세네펠더는 1796년에 석판 인쇄를 발명했습니다. 석판 인쇄는 더 큰 디테일과 정확성으로 이미지를 재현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인쇄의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오트마르 메르겐탈레어는 1886년에 라이노타이프 기계를 발명했습니다. 라이노타이프 기계는 활자를 설정하는 과정을 자동화하여 인쇄 속도를 크게 높였습니다.
이들은 수세기 동안 인쇄 분야에 상당한 공헌을 한 많은 사람들 중 일부에 불과합니다. 6장 산업혁명 대중을 위한 인쇄. 18세기와 19세기의 산업혁명은 인쇄 기술의 비약적인 발전을 가져왔습니다. 증기 동력 인쇄기가 도입되어 인쇄의 속도가 크게 빨라졌습니다. 연속 용지를 사용하는 윤전 인쇄기 개발로 인쇄 효율성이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이러한 발전으로 신문과 잡지가 대중에게 널리 보급되면서 대중매체가 부상했습니다. 산업혁명은 또한 광고가 주요 산업으로 부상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인쇄는 포스터, 전단지 및 신문 광고가 보편화되면서 광고의 확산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인쇄물의 대량 생산은 여론을 형성하고 정보를 전파하며 소비주의를 조장함으로써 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7장 디지털 시대, 새로운 시대에 접어든 인쇄. 20세기 후반에는 디지털 인쇄의 등장으로 인쇄 기술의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이 혁신은 인쇄 산업의 모든 측면을 변화시켰습니다. 디지털 인쇄는 컴퓨터를 사용하여 디지털 이미지를 만든 다음 다양한 재료에 직접 인쇄합니다. 이 과정은 더 빠르고 효율적입니다. 디지털 인쇄는 기존 인쇄 방법에 비해 몇 가지 장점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더 짧은 준비 시간과 더 적은 비용이 필요합니다. 주문형 인쇄가 가능하여 대량 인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는 소규모 비즈니스와 개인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디지털 인쇄는 또한 가변 데이터 인쇄를 가능하게 하여 각 인쇄물의 고유한 정보를 사용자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케팅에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잉크젯 및 레이저 프린터의 개발로 가정과 사무실에서 고품질 인쇄가 가능해졌습니다. 이제 누구나 전문가 수준의 인쇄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 인쇄의 혁명을 일으켜 개인이 자신의 문서, 브로셔, 심지어 사진까지 만들 수 있게 했습니다. 창의성이 무한히 확장되었습니다. 디지털 시대에는 온라인 인쇄 서비스도 등장했습니다. 이로 인해 인쇄가 더욱 접근 가능해졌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를 통해 고객은 온라인으로 인쇄물을 디자인하고 주문할 수 있으며 인쇄 및 배송은 서비스 제공업체에서 처리합니다. 이는 시간과 노력을 절약해 줍니다. 8장 현대 인쇄의 경이로움 3D 프린팅에서 나노 기술까지. 현대 인쇄 기술의 발전은 정말 놀랍습니다. 인쇄 기술은 빠른 속도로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들이 끊임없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적층 제조라고도 하는 3차원 인쇄는 획기적인 기술로 부상했습니다. 이 기술은 다양한 산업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3차원 인쇄는 디지털 디자인을 기반으로 재료를 겹겹이 쌓아 3차원 물체를 만듭니다. 이 과정은 매우 정밀합니다. 이 기술은 제조, 의학 및 수많은 다른 분야의 혁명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맞춤형 의수 제작이 가능합니다. 나노 기술은 또한 인쇄 분야에서의 잠재적 응용 분야에 대해서도 연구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매우 미세한 수준에서 작동합니다. 나노 입자를 사용하여 내구성이나 전도성이 향상된 잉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전자제품에 매우 유용합니다. 인쇄 전자는 또 다른 흥미로운 개발 분야입니다. 이 기술은 전자제품의 생산 방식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전자회로 및 구성 요소를 다양한 표면에 직접 인쇄하는 작업이 포함됩니다. 이는 생산 속도를 크게 향상시킵니다. 인쇄 전자는 전자장치를 설계하고 제조하는 방식에 혁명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으로의 발전이 기대됩니다. 9장 인쇄의 미래 혁신은 계속된다. 구텐베르크의 획기적인 발명에서 현대 인쇄 기술의 경이로움에 이르기까지 인쇄기의 여정은 끊임없는 혁신으로 점철되었습니다. 인쇄의 미래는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과 응용 프로그램이 등장하면서 흥미진진할 것을 약속합니다. 기술이 계속 발전함에 따라 우리는 훨씬 더 혁신적인 인쇄 솔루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인쇄는 점점 더 개인화되고 주문형이며 다른 기술과 통합될 것입니다. 인쇄 산업은 사회의 변화하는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 새로운 방법을 찾으면서 계속해서 적응하고 진화할 것입니다. 혁신, 적응, 끊임없는 진보 추구의 이야기인 인쇄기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